안녕하세요, 단양바위솔입니다. 이제 본격적인 바위솔이 계절인 봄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우리 하우스는 아주 불이 났어요. 불이 났어. 얼마께, 얼마나 이쁘게 물이 들었는지 정말 이쁩니다. 혼자 보기 아까워서 동영상을 찍습니다. 그리고 저희 농장을 이제 개방을 하려고 합니다. 어, 요 주소하고 전화번호를 올릴 테니까는 구경하고 싶은 분들은 방문해 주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 앞에 있는 거는 이거는 캥거루, 캥거루 바위솔입니다. 캥거루 바위솔이고요. 물이 이게 나중에 빨갛게 물이 듭니다. 뒤에는 애기거미 바위솔, 바위솔이고요. 어, 옆에는 저건 델러스입니다. 델러스고요. 뒤로 있는 거는 피핀이네요. 그래도 자리 안 잡을 줄 알았지만 자리를 잡네요. 세월이 지나야 됩니다. 모든 거. 예. 요거는 마모레디움인데 잠에서 덜 깨어났네요. 아, 이 석부작 이쁘죠? 우리 이쁩니다. 백두산 바위솔인가? 아, 이게 뭐야? 하여튼 좀바위솔 종류입니다. 예. 요거는 무엇이라? 갑자기 또 생각이 안 납니다. 동물 화분을 제가 요 구입해 가지고 식재를 해봤어요. 하베도보이를 식재를 했네요. 하베도보이. 어우, 엄청 커요. 고기가. 음, 이쁘죠? 특이합니다. 특이해가지고 제가 구입해왔습니다. 마모레디움은 다 핀네요. 아주. 돼지 가족입니다. 아빠 돼지, 엄마 돼지, 애기 돼지들요. 이쁘죠? 선버스트, 벨벳, 이 보토 레드와인, 마모레디움. 예. 지금 하나같이 물이 다 올라오고 있어요. 아주 이뻐요. 아주. 좀 더 이쁘죠? 마모레디움 이쁩니다. 자, 한 바퀴 돌아볼게요.
이거는 전부 다 크기가 한 십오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 그렇게 되겠네요. 이런 거는 폭이 한 이십오, 지름이 한 삼십, 이것도 한 삼십, 사십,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삼십 센티미터. 어우, 이뻐요. 그치. 물이 아주 멋지게 들었지. 그렇지. 여기 나무가 아니고요, 돌입니다. 나무 화석요. 나무가 돌이 된 거죠. 거기다가 이렇게 몇 년 전에 심어놨는데 자리를 잘 잡았어요. 여기 거미바위솔, 장미기린초, 솔방울 바위솔요. 밑에 판도 이 나무입니다. 나무가 화석이 된 겁니다. 나무가 아니고 돌이죠. 나이테 보이죠? 색깔이 너무 이쁩니다. 베리에가타, 파리에가타, 뭐 이렇게 파리에가타라고도 하고 베리에가타라고도 하고 그렇습니다. 보통 이름이 한 세네 가지씩 됩니다. 전부 다. 홍학. 어휴. 앞에 있는 대부분 베이비스타네. 버질, 펜슬, 연필촉처럼 빼쭉빼쭉하다 그래가지고 펜슬로 이름 지은 걸 봅니다. 그 뒤에 거는 벨벳. 아이, 손이 짧아가지고 이거 뭐야, 이거 하나 사야 되겠어요. 이거. 멀리. 이 원래 얼굴에 크게 피는, 크게 크는 건데요. 홉스 한 대 찍으니까 영양분이 작으니까 작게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크고 있습니다. 그게 그 또한 매력이죠. 장미기린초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솔방울 바위솔인데도 얼굴이 크게 잘 크고 있네요. 또 마무리죠. 이 골드너겟이네요. 색깔이 엄청 이뻐졌죠. 꽃도 엄청 큽니다. 제 주먹만 합니다. 어, 이게 한타지요. 한타지 몬스터. 몸값 좀 하는 거죠, 이거. 여기는 합식을 시켰네요. 합식을 시켜가지고 버질, 하베도 보이, 버지니아, 뭐 많아요. 골드너겟, 루즈. 요거는 청자보요. 청자보를 한번 석부작을 해봤습니다. 이쁘죠? 코코플랜하고 장미김치, 벨벳, 벨벳인데 식재한 지 얼마 안 됩니다. 이거 돌이 크죠? 이것도 뭐 영 아이디만 이제 서서히 살아나는, 살아나네요. 아직 볼 게 많습니다. 어, 언제든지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감사합니다.